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많이 떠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대개 온라인 커뮤니티나 블로그를 통해 사람들 사이에서 공유되며 때로는 사실인지 허구인지 모호한 경계에 서 있기도 합니다. 이제 그중 하나를 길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물 속의 소녀라는 제목의 공포 썰입니다. 몇 년 전의 일이었다. 나는 학기 중간쯤에 조용히 작업할 수 있는 곳을 찾아보던 중 캠퍼스에서 조금 떨어진 작은 도서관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다. 이 도서관은 낡은 건물에 위치해 있었고 비교적 한산했다. 그래서 나는 그곳을 자주 찾게 되었고 이제는 그곳에 익숙해질 때쯤이었다. 어느 날 저녁 하던 일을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 일어섰을 때였다. 문득 낡은 서류철이 책장 구석에 가득 쌓여있는 것을 발견했다. 호기심에 몇 가지를 꺼내 살펴보기 시작했다. 대부분은 오래된 도서관 기록과 관련된 것들이었지만 어떤 서류철 하나가 눈길을 끌었다. 겉에 기록 보관, 민감이라고 적혀 있었다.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이런 경고에 신경을 썼겠지만 호기심이 강한 나는 내용을 확인해보기로 했다. 서류철을 열어보니 그 안에는 오래된 사건 기록이 차곡차곡 정리되어 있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 인근 지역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에 대한 것이었다. 일련의 사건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사건마다 특정한 장소, 즉 오래된 우물 근처에서 사람들의 실종이 발생했다는 것이었다. 어느새 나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그 서류철에 깊이 빠져들고 말았다. 마지막 부분에는 믿기 힘든 내용이 적혀 있었다. 실종자 중 한 명인 어린 소녀가 우물 속으로 끌려가는 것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다는 기록이었다. 하지만 그 목격자는 그 일이 일어난 그 즉시 사라져버렸고 이후로 더 이상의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다. 나는 도서관 사서에게 이 이야기를 물어보았다. 그는 잠시 생각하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그 우물은 지금도 그곳에 있지. 하지만 사람들은 거의 찾지 않아. 그저 무서운 이야기 중 하나로 남아있을 뿐이야. 그 이야기에 더욱 흥미가 생긴 나는 직접 그곳을 방문해보기로 했다. 다음날 아침, 나는 낡은 지도를 참고하여 우물의 위치를 찾아갔다. 도착해보니 지금은 아무도 찾지 않는 듯한 허름하고 황량한 장소가 맞이했다. 버려진 우물은 약간의 잔디와 이끼로 덮여 있었고 주변은 깊은 정적에 잠겨 있었다. 우물가로 다가가자 흩어진 낡은 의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나는 별 생각 없이 의자에 앉아 우물 깊이를 내려다봤다. 그때였다. 갑자기 소름 끼치는 기분이 들었다. 으스스한 바람이 불면서 뭔가 속삭임 같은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금세 그곳을 떠나고 싶었지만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다. 그때 바닥에서 갑자기 녹슨 양동이 하나가 나타났고 안에는 작고 낡은 인형이 들어있었다. 이상하게도 나는 그 인형이 무언가를 전하고 싶어한다는 느낌을 받았다. 곧 공포감이 엄습하자 인형을 도로 양동이에 넣고 급히 그곳을 떠났다. 몇 주 후 꿈속에서 나는 다시 그 우물 근처에 있었다. 거기에는 소녀가 서 있었다. 그녀는 눈물로 얼룩진 얼굴이었고 도움을 구하는 듯이 보였다. 나는 그녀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그녀는 갑자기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깨어난 뒤에도 그 꿈은 계속해서 나를 따라다녔다. 결국 나는 그 꿈을 피할 수 없었고 그 소녀의 존재가 사실이라고 믿게 되었다. 그래서 나는 당시에 사건 기록을 다시 찾아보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나는 소녀의 가족과 연락이 닿게 되었다. 그들은 그녀가 돌아오길 간절히 바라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그들이 제공한 정보를 가지고 마지막 한 번 더 그 우물을 찾았다. 이번에는 우물 아래로 손전등을 내려보내 깊이를 관찰했다. 그때 나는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다. 우물의 깊숙한 곳에 봉인된 듯한 작은 공간이 있었고 거기서 희미한 인광이 반짝거리는 것을 보았다. 내가 본 것이 무엇인지 확실하진 않았지만 그것은 분명 영혼이 남긴 흔적이었다. 그날 이후로 우물의 소녀는 내 꿈에 나타나지 않았다. 어쩌면 그녀는 이제야 평온을 찾았으리라. 이 이야기는 현실과 상상을 오가며 사람들에게 깊은 여운과 공포를 안겨줄 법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공포 썰은 허구이거나 과장되었지만 이러한 이야기가 주는 감정적인 경험은 많은 이들에게 흥미로운 주제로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몇 해 전 나는 평소와 다름없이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스트레스가 쌓일 때마다 나는 주말에는 산속의 작은 오두막으로 떠나 자연 속에서 힐링을 하곤 했다. 그 오두막은 할아버지께서 한참 전에 구입하신 곳으로 이제는 가족 중 나만이 자주 찾는 곳이 되었다. 인터넷도 잘 되지 않는 그곳은 완전히 혼자가 되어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장소였다. 어느 늦가을 주말 나는 오두막으로 가기 위해 차를 몰고 있었다. 해가 뉘엿뉘엿 지는 시간이었고 붉은 노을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다. 그러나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머리가 쭈뼛서는 느낌에 무심코 백미러를 보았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그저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싶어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오두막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진 뒤였다. 어둠이 산을 감싸 안은 것은 많이 봤지만 이날은 유독 어둠이 깊게 느껴졌다. 짐을 풀고 벽난로에 불을 지펴 따뜻한 차를 마시며 독서를 하려 했을 때였다. 누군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쿵쿵. 순간 놀라서 몸이 굳었다. 이 오두막에는 나 혼자만 있을 텐데 누가 찾아온 것일까? 나는 조심스럽게 문으로 다가가 밖을 내다보았다. 아무도 없었다. 바람에 문이 흔들린 것이라고 스스로를 달래며 다시 자리에 앉았다. 그런데 잠시 후 또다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이번에는 좀 더 크게 그리고 빨리. 쿵쿵쿵. 나는 그제서야 두려움이 엄습해왔다. 나가서 확인하고 싶은 마음 반, 무서워서 들어가기 싫은 마음 반이었다. 차마 문은 열지 못하고 그저 창문 너머로 밖을 내다볼 뿐이었다. 이번에도 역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날 밤은 어떤 다른 소음도 없이 고요했다. 그러나 마음 한켠의 불안감은 가시질 않았다. 대체 누가 무엇이 나를 놀리려 하는 것인가. 걱정 속에 겨우 잠들었던 나는 무거운 꿈속에서 깨어났다. 다음날 아침 밝은 태양빛이 날 맞이했다. 어젯밤에 일이 거짓말 같을 정도로 평화로웠다. 나는 정신을 가다듬고 산책이라도 다녀오기로 했다. 산에 들어서자 시원한 공기가 폐속 깊이 들어왔다. 그러나 그때 나는 한 기묘한 물체를 발견했다. 산길 옆 수풀에 무엇인가 반짝이는 것이 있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작은 손거울이었다. 낡았지만 한때는 값비쌌을 물건으로 보였다. 한참 들여다보다가 깜짝 놀랐다. 거울 속에 반사된 나의 뒤편에 누군가 서 있는 듯한 검은 형체가 비쳤다. 겁에 질려 뒤를 돌아보았지만 역시 아무도 없었다. 혼란스러웠다. 거울을 주워들고 오두막으로 돌아갔다. 집에 돌아오는 동안 내내 등 뒤에서 누가 따라오는 듯한 느낌을 떨칠 수 없었다. 아침에 일을 해결하기 위해 동네에 한적한 도서관에서 오래된 기록들을 찾아보기로 했다. 이곳은 한때 한 귀족이 소유했던 숲이었다고 한다.
그러나 몇십 년 전 한 가족이 이곳에 숨으려고 했던 곳에서 자살을 했다는 기록이 있었다. 그 이후 그 산은 사람들에게 기피의 대상이 되었다고 했다. 도서관의 관리인에게 이 이야기를 물어보니 그는 나에게 조심하라고 경고했다. 이따금씩 사람들이 밤에 이상한 경험을 한다고 했다. 한 가족의 영혼이 아직도 이곳을 떠돌고 있다는 믿기 힘든 이야기들을 해주었다. 하지만 나는 마음속 깊이 확신할 수 있었다. 그날 밤 오두막에서 들려온 소리, 산속에서 본 검은 형체는 그저 상상에 불과하지 않다는 것을. 나는 다시 오두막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그 밤 모든 것이 조용했다. 그저 매미 소리와 바람 소리만이 나를 감쌌다. 하지만 전에 느낀 그 이상한 기운은 느낄 수 없었다. 며칠 뒤 오두막을 정리하고 돌아가려는 순간 나는 우연히 벽난로 위에 놓인 그 오래된 손거울을 발견했다. 그대로 두고 가려다 무심코 들여다보았을 때 나는 다시 한번 무언가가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그 순간 나는 그것이 단순한 두려움에서 비롯된 환상인지를 아니면 정말로 그 영혼들의 흔적인지를 확신할 수 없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곳은 여전히 그들의 기억을 품고 있고 나는 그저 잠깐의 방문자로서 지나갔을 뿐이라는 것을. 몇 년이 지나 다시는 그 오두막을 찾지 않기로 했지만 가끔씩 가을 노을이 질 때면 그곳에서의 밤이 떠오르곤 한다. 그날 밤 누군가 나에게 말을 걸었던 걸까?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그 오두막의 이야기는 내 마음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대학교 이 학년 때 나는 지방에 있는 작은 마을로 친구들과 함께 오 일간의 캠핑을 떠나게 되었다. 그곳은 인터넷이 잘 안되고 자연경관이 아름다워 휴식을 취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알려져 있었다. 우리 일행은 나를 포함해 모두 다섯 명이었고 캠핑을 통해 학업 스트레스에서 잠시 벗어나고자 했다. 처음 이틀 동안은 아무런 문제 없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낮에는 산책을 다니고 근처 호수에서 수영을 하거나 낚시를 했다. 밤에는 모닥불을 피워놓고 이야기를 나누며 캠핑의 묘미를 만끽했다. 그런데 셋째 날 밤 이상한 일이 시작되었다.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누고 잠자리에 들었는데 나는 이른 새벽 갑자기 어떤 소리에 잠이 깨고 말았다. 텐트 밖에서 누군가가 걸어다니는 발소리가 들려왔다. 숲이 우거진 곳이라 야생동물이 많기에 처음엔 동물일 거라 생각했지만 조용한 숲속에 울려 퍼지는 그 발소리는 분명 사람의 발소리였다. 이상하긴 했지만 친구들이 장난을 치는 걸지도 몰라 그냥 무시하고 다시 잠을 청했다. 다음날 아침 간밤의 일에 대해 이야기를 꺼내려고 했지만 친구들 중 누구도 그런 장난을 한 적이 없다고 했다. 오히려 그들 중 한 명인 수진이가 이상한 꿈을 꿨다고 말해 우리를 소름 끼치게 했다. 그녀는 꿈에서 어떤 낯선 사람이 텐트 주위를 맴돌면서 속삭이듯 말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다. 여기는 내 자리야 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들었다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간밤에 들었던 발소리가 그냥 우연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우리 모두 나름대로 털어내기로 하고 일정을 즐기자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그러나 그날 밤 상황은 더 기괴해졌다. 새벽 두 시쯤 나는 또다시 발소리에 잠에서 깼다. 이번에는 확실히 텐트를 빙글빙글 돌며 누군가가 걷고 있었다. 심장이 쿵쾅거리며 뛰기 시작했고 나는 용기를 내어 손전등을 들고 텐트를 열었다.
그런데 텐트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발소리는 간데없고 주변은 고요했다. 시계는 여전히 두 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손전등을 켜자마자 한기의 바람이 스쳐 지나갔고 불이 꺼져버렸다. 나는 순간적으로 얼어붙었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 나머지 친구들을 깨웠다. 모두 사태를 심각하게 느끼고 함께 텐트 밖으로 나가 살펴보았다. 숲은 조용했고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결국 모닥불을 다시 피우고 그 주위를 지키기로 했다. 그런데 모닥불 주위에 모여 앉아있을 때 한 친구가 불타는 장작 더미 속에서 무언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낡고 해진 인형이었다. 누구도 그 인형이 어떻게 거기에 있었는지 알지 못했다. 친구들은 장난으로 그곳에 두지 않았다고 맹세했다. 결국 그 밤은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하며 불안 속에서 지났고 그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생각보다 일찍 짐을 싸기로 결정했다. 혹여나 미신 같은 일이겠지만 모두가 이유 모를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었다. 마을로 돌아가는 길, 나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 인형을 쳐다보았다. 그리고 순간적인 착각일지도 모르지만 그 인형의 미소가 조금 더 선명해진 것 같았다. 우리는 서둘러 캠핑 자리를 떠났고 다신 그곳에 가지 않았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인터넷에서 그 지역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니 오래된 전설 하나가 남아있었다. 그곳은 예전에 한 외딴집이 자리 잡고 있었고 그 집의 주인은 남의 입을 빌려 끊임없이 속삭이기를 좋아했다고 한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떠올리는 것조차 싫어했고 그래서 그곳이 잊혀진 숲 속 어딘가에 남겨진 것이다. 지금도 가끔씩 숲을 걸을 때면 생각난다. 그 누군가의 속삭임이 혹시 아직도 그곳 어딘가 남아있지는 않을까 하는 의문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다. 설마 그 인형이 그 정령의 또 다른 화신이었을까? 너무 두려워서 그 물음에 대답할 용기는 지금도 내지 못하겠다. 이 이야기는 정말 이상하게도 한번 체험한 다섯 명 모두가 같은 두려움을 느꼈기에 더 믿기 힘들었고 잊을만 하면 떠오르는 그런 공포스러운 추억으로 남아있다.